칠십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다소 체중이 쪘습니다. 아, 예, 일을 하다 보니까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저녁에 좀 먹었어요. 예, 빵, 빵을 하고 우유도 먹고 뭐 고구마도 먹고 소세지도 먹고 <laughs> 아무튼 먹었습니다. 그리, 그랬더니 체중이 조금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기록은, 예, 기록 깼습니다. 십구 분 삼십일 초. 여기 가쪽으로, 운동장 가쪽으로 지금 모래를 많이 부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머리가 지금 모래사장을 뛰는 것 같습니다. 푹푹 들어갑니다. 아, 밀리는, 밀리는 자체가 힘이 많이 들어요. 근데 예상 밖으로 뭐 그걸 감안해 가지고 뛰어도 오늘 신기록 세웠습니다. 삼 초 깼습니다. 날씨 덕을, 예, 좀 본 것 같습니다. 기온이 지금 십삼 도 정도 됩니다. 첫 바퀴째부터 좀 빨랐어요. 첫 바퀴가, 예, 오십팔 초 돌았습니다. 저번에보다 그진 십 초 빨랐어요. <laughs> 그 다음부터 칠 초, 뭐 팔 초 그 정도 사이로 계속 뛰었습니다. 오늘 기록 깨겠나 싶었더니만 기록 깨지네요. 복장은 그냥 시원한 복장을 했습니다. 예, 타이저하고 위에 옷을 많이 입고 뛰니까 몸이 무겁더라고요. 역시 예, 복장을 타이트하게 하니까 기록도 깨지고 기분이 좀 좋습니다. 발은 조금 덜 아파요. 연휴가 지금 그걸 좀 긴데 저는 이제 연휴 때 일을 좀 합니다. 예, 오늘 포함해 가지고 삼 일, 예, 쉬는 일정입니다. 이틀 뒤에 지금 십 킬로미터 기록 측정입니다. 사백 미터 정식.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한번 오 킬로미터는 좀 이런 지속주 하고, 내일은 한 사십 분 정도 뛰고, 오늘 저녁에 지금 손님이 <laughs> 와가지고, 원래는 스케줄이 자체가 일요일날 넘어가 월요일날 지금 십 킬로미터 제까 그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손님이 오니까 일단은 예, 내일 스케줄 자체를 비워놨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루, 어, delay 시켜가지고, 예, 화요일날 아침에 기록 측정, 예, 바로 뭐 일어나자마자 바로 기록 측정입니다. 기온은 조금 지금보다는 더 기온은 내려갈 겁니다. 아침이니까 예, 한 삼 도, 이 도 정도 되겠네요. 복장을 가능하면은 조금 시원하게 하고 뛸 생각입니다. 신발은 지금 프로스펙스인데, 예, 날씨가 뭐 기온이 올라가면 그 쿠션이 조금 올라옵니다. 예, 여기 지금 푹푹 들어가요, 지금 모래가.
지금 입으로 호흡하고 있습니다. 뭐 코는 호흡 안 하고 입으로 호흡하고 있습니다. 지금 뛰고 나서 맥박을 측정하니까 한 백이십 회, 백삼십 회 그 사이입니다. 맥박은 그리 많이 뛰지 않고 있어요. 예, 이런 훈련이 좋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속주. 체중이 좀 많이 나가다 보니 몸이, 예, 역시 둔탁해 보이네요. 배는 뭐 고프지 않습니다. 예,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예, 야간 근무 끝나고 새벽까지 좀 먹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배가 좀 든든합니다. 든든한 가운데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 오늘 뛰기 전에 체중이 한 칠십일 킬로그램 한 중반 정도 됐는데 뛰고 나니까 한 칠십 킬로그램, 칠십 점 오 킬로그램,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네요. 페이스는 끝까지 꾸준하게 밀었습니다. 예, 칠 초, 팔 초, 마지막 한 두 바퀴 남겨놓고는 페이스가, 예, 더 빨랐어요. 육십사, 육십일 정도로, 예, 더 빨리 뛰었습니다. 예, 일요일날, 오늘 일요일이니까 화요일날 십 킬로미터 할 때는 이거, 이 신발 말고, 예, 아식스 신발. 아식스 신발이 이 신발보다, 어, 이십 그램 더 무겁습니다. 근데 아식스 신발이 이 신발보다 조금 더 편해요. 편하기는. 예. 저는 뭐 일단 술, 담배도 안 하고 커피도 안 마십니다. 커피도, 예, 작년에도 커피 한 번도 마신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예, 중간에 깨고 그런 거 없습니다. 와이프는 커피를 마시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예, 깨더라고. 물을 좀 많이 마셔서 그런가, 예, 계속 중간중간 깨요. 저는 한 번에, 예, 자면 한 번에 뭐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와이프 얼굴이 등장했네요. 아, <laughs> 촬영하다 보니 뭐 이럴 수도 있죠 뭐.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훈련은 꾸준하게. 지금 발바닥이 아파가지고 훈련을 좀 줄이고 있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많이 한들 크게 변화가 없을 겁니다. 제가 뭐 크게 포인트 훈련한다는 거 기껏해야 지금 오 킬로미터 지금 지속주 말고는 안 하고 있거든요. 원래 이런 천 미터거나 이천 미터 같은 경우 훈련을 조금 이어주면은 기량이 늘어요. 근데 저는 그런 훈련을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못 하고 있습니다. 발이 아파가지고. 그냥 오 킬로미터 지속주도 여 운동장에서 하고 있어요.
십 킬로미터 기록 측정은 뭐 설 연휴라 가지고 시간이 있어 가지고 한번 마지막으로 하는 겁니다. 예, 당분간은 십 킬로미터 기록 측정은 없습니다. 가을 돼 가지고 몸이 좋아지면은 한번 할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지금 상태라 가지고는 마라톤 대회에 참가할 계획은 없습니다. 예, 제가 뭐 원래 달리기 시작하게 된 취지가 건강을 위해서 음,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작년보다 몸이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훈련만 꾸준히 가져가고 체중을 조금 더, 예, 줄이는데, 예, 힘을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있는 만큼 뭐 별 무리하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지금은 뭐 주중에 한 삼십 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 킬로미터 지속주, 예, 그런 훈련 가져갑니다. 제가 주야간 하기 때문에 주간 때는 이제 한 번씩, 예, 출퇴근주를 하면서 이제 십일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예, 출퇴근주를 합니다. 보통 훈련 가져가는 게 보통 수요일 날 포인트 훈련 가고 주말에 장거리주 훈련 가지고, 가지고, 어, 가지고 가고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하는 훈련 자체가. 일요일 날에는 무조건 지금 한 오월 달까지는 창신고에서 지금 할 가능성이 지금 많습니다. 그리고 에, 삼월 달부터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기록 측정을 할 겁니다. 삼천 미터 할 겁니다. 삼천 미터. 삼, 사, 오월 달. 유월 달부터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기록 측정은 여기서 이제 오 킬로미터 기록 측정을 하기 때문에, 예, 굳이 뭐 또 창원 보조 경기장 가가지고 그렇게 또, 예, 기록 측정은 조금 횟수를 좀 줄입니다. 일단 작년에도 뭐 천오백 기록 측정을 매주 한 달에 두 번 정도 실시, 두 번, 세 번까지, 뭐 네 번까지도 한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왔, 나왔습니다. 데이터가 나왔는 만큼 그냥 굳이 지금은, 예, 자주 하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예, 훈련을 통해 가지고 몸을 만들어 가는데, 예, 주안을 두겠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 아마 그 최진수 씨의 진숭이 우리 집에 방문합니다. 십오 년 만에 보는 거네요. 제가 한창 마라톤 대회 뛰고, 예, 그랬을 때는 자주 <laughs> 엎치락 뒤치락, 뭐 저하고 실력이 비슷하니까 그 당시에는 엎치락 뒤치락 했는데 지금은 뭐 <laughs> 탑 아닙니까 그거. <laughs> 그 와가지고 저도 뭐 옛날에 이십 대 때 요리사를 해가지고 뭐 온 손님이기 때문에 식사 대접도 하고 뭐 그럴 생각입니다.
창원은 지금 이월 하순쯤, 중순 하순 되니까 거의 봄 날씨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훈련하기. 여기는 운동장을 왜 이렇게 흙을 많이 깔아놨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번까지는 참 좋았는데 흙이 많이 있다 보니까 뛰는데 힘이 많이 들어요. 푹푹 빠지면서. 그래도 훈련은 뭐 여 말고는 뭐 특별하게 할 만한 데가 없어요. 그 발 상태만 좋으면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 옆이 지금 팔룡산이거든요. 산 쪽으로 해가지고 예, 크로스컨트리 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하고도 남는데 제가 지금 그거를 지금 이용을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몸이 올라와야 되는데 몸만 올라오면은 여기에서 이제 코스를 짜서 예, 크로스컨트리 같은 거는 산을 좀 뛰고 해야 되는데 발이 지금 사 개월, 오 개월째입니다. 쉬면은 낫는데 쉬면은 또 기능이 소, 예, 상실 <laughs> 그게 겁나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부상당하면 쉬면 나아요. 운동 안 하고 안 쓰면 낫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저는 그 방법은 선택 안 했고 회복주 같은 거 운동량 줄이면서 몸을 쓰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계속 통증을 안고 지금 예, 달리기에 매일매일 임하고 있습니다. 잘 때도 통증이 있어요. 에스알티 뭐 이거 유니폼 괜찮네요. 입고 뛰보니까. 예. 여름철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입고 뛰보니까 괜찮아요. 테스트 삼아 지금 입고 뛰거든요. 지금 저는 뭐 대회는 안 나가지만 <laughs> 오늘 같은 경우 살만 좀 빠지면 좀 멋있겠는데, 아, 살 빼는 게 한 십몇 년 동안 살을 찌우다 보니까 먹는 이 습관이 진짜 무섭습니다. 저는 하체는 좀 굵어요. 상체는 뭐 그리 팔이나 이런 데는 안 굵은데 체중이 많이 한, 만약에 한 오십오, 오십사 되면 종아리하고 허벅지에도 예, 살이 빠지더라고 보니까. 예, 허벅지도 지금 살이 많이 찐 겁니다. 뱃살도 지금 많이 있고요. 일요일 같으면 음, 한 두 끼밖에 안 먹어요. 일할 때는 한 세 끼 먹는데 그 많이 뛰어야 되는데 그, 그 뛰는 거 이상으로 많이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체중은 저번에 육십팔 점 구 한번 찍었는데 이번에 다시 칠십 킬로그램. 예, 꾸준히 운동을 해갈 생각입니다. 먹는 것도 좀, 예, 폭식이라든지 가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예, 안 하려고 합니다.
저는 전형적인 뒤꿈치 착지입니다. 뒤꿈치를 해서 앞 엄지발가락으로 저 팔 치는 거 보면은, 예, 오른쪽이 가슴 쪽으로 가고 그 왼쪽이 배꼽 주변으로 해가지고 팔을 치고 있어요. 오른쪽이 일종의 그겁니다. 저한테는 리듬입니다. 리듬. 박자를 맞춰가 일단 운동장이기 때문에 뺑뺑 돌기 때문에, 예, 그 오른쪽으로 하면서 이제 리듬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구독자 한 분이 운동 끝나고 <laughs> 집에 다 왔는데, 예, 뒤에서 누가 부르더라고. 보니까 구독자 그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바쁜데 그래도 뭐 이런저런 뭐 달리기 관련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는 이런저런 해보았습니다. 예, 제가 좀 바쁩니다. <laughs> 달리기는 그냥 건강을 위해서 조금만 하고 있고, 일상적인 게 지금 연휴도 짧게 쉬기 때문에 그 연휴 동안 지금 볼 좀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일단 창신고나 이런데 저하고 시간 맞아가 오면은 뭐 저하고 같이 뛰면 됩니다. 같이 뛰고, 여기는 운동장이 조용하니까. 지금은 방학 기간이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일요일 말고는 여기서는 안 뜁니다. 아니면 뭐 새벽에 막 새벽에 뛰면 저는 여기 한 다섯 시 전후에 뜁니다. 예. 근데 지금 발이 아파가지고 새벽보다 지금 오후에 지금 연습을 지금 할까 지금 생각이, 생각입니다. 예, 체중만 빠지면 괜찮겠네요. 저도 보니까. 여기서 뛰는 거하고 또 사백 트랙에서 뛰는 거는 좀 틀립니다. 여기서 뛰는 게 저는 조금 더 쉽습니다. 이상하게. 사백 트랙에서 뛰는 것보다. 운동장이 적어서 그런가, 예, 빨리빨리 뛰, 어, 뛰는데 덜 지겹습니다. 이래 뛰어도 맥박이 백삼십 회 전후밖에 안 됩니다. 예, 백오십 회, 백육십 회 돼야 되는데 이 정도 강도도 뭐 저한테는 뛸만한 모양입니다. 차라리 천오백을 뛰더라도 더 빨리 뛰면은, 예, 맥박이 더 올라가요. 근데 오 킬로미터 같이 이렇게 지속주 형태의, 예, 훈련은 맥박이 많이 안 뛰더라고 보니까요. 여기 운동장에서 열일곱 바퀴 반. 예, 화요일날 십 킬로미터 기록 측정하면은 다음 주 일요일날은 근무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한 이 주 뒤에, 오늘 기준으로 해가 이 주 뒤에 아마 여기 창신고등학교에서 오 킬로미터 지속주를 할 계획입니다. 예, 십 킬로미터를 끝나고 한 그 다음부터는 그냥 회복 조깅 삼십 분 뭐 이래 뛰는 그 조깅으로 아마 훈련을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주간 때는 주중에는 한 십일 킬로미터짜리 출근주 한번 하고, 예, 훈련이 좀 삼삼하네요. 그래 많지 않고 흙에서 훈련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부상 위험도 덜하고 좋아요. 제가 이제 작년 원래, 원래는 조금 더, 더 나은 모습 <laughs> 음, 보여야 될 텐데, 예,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꾸준하게 매일매일. 서브쓰리 뭐 또는 풀코스 뭐 이런 준비도 이런 오 킬로미터 지속주가 괜찮아요. 이런 거 꾸준히 하시면 되고, 어, 일주일에 한번 장거리 주 였고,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그 훈련이 최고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속주 한번 였고, 뭐 짧은 거 천 미터, 이천 미터 이런 거는 뭐 십 킬로미터나 하프 기록, 어, 올리는데 필요하겠지만, 뭐 풀코스 준비는 오 킬로미터 이런 지속주하고 장거리주만 해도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강 운동은 이런 팔굽혀펴기라든지 복근 운동이라든지 피치 연습이라든지 이런 거 해주시면, 예, 좋습니다. 그리고 뛰고 나서 질주 같은 거 가볍게 한 열 개 정도 이런 것도 좋습니다. 그게 습관화되면은, 예, 특히 지금 기온이 지금 올라가고 날씨가 좋아지면은 그게 효과가 봐요. 팔굽혀펴기도 꾸준하게 삼십 개씩 하면 이 팔굽혀펴기가 상체하고 하체를 연결해주는, 예, 징검다리, 다리 연, 다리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 예, 복근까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좋아요. 많이 하는 것보다 한 삼십 개, 한 사십 개 정도 매일 꾸준히 가져가면 몸에 변화가 옵니다. 저도 팔굽혀펴기 하루에 한 삼십 개 정도 하니까 몸에 변화가 오더라고요. 몸이 근력이 딱 생기고, 예, 그렇습니다. 휴식도 적절하게 해야 됩니다. 훈련 후에 휴식, 예, 그것도 중요합니다. 지금 마지막 한 반 바퀴 정도 남았는 것 같네요. 예, 마지막 시계 봤습니다. <laughs> 예, 여기서 한 삼십 초 정도 뛰었어요. 그래가지고 삼 초 깬 겁니다. 안 그랬으면 저번 기록 못 깼습니다. 마지막을 최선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음, 삼십일 초. 아, 기록 깼네. 아, 오늘 기록 깼어요. 십구 분 삼십일 초. 아, 삼 초 깼네요. 아, 바닥에 <laughs> 모래를 이만큼 깔아가지고 푹푹 파이네요. 와, 그런 와중에 기록 깼습니다. 오늘 지금 십삼 점 육 도입니다. 아, 예, 복장은 <laughs> 예, 여름 복장을 해서 뛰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록을 깼네요. 맥박은 뛰고 나서 한 백이십 회, 예, 맥박은 한 삼십 초 지나니까 정상적인 맥박으로 돌아가네요. 삼십 초 안에는 맥박이 뭐 십 초당 예, 이십 회 이상 가더니만 그 다음부터는 안정이 됩니다. 오늘 끝냈습니다. 갑니다.